코스트코가 익산 입점을 위해 해당 부지에 대한 지구단위계획 변경 용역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때 왕궁 물류단지 입점을 추진했다가 무산되면서 다른 지자체가 유치전에 뛰어들기도 했는데요. 용역 결과가 나오는 다음 달이면 확정 부지가 공개될 전망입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코스트코 익산 입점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입점할 부지가 결정됐고 대규모 상업시설 입점을 위한 지구단위계획 변경 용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용역 결과는 다음 달 중에 나올 예정이어서 최종 확정 부지가 윤곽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본격적으로 그 입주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 중이고, 특히 지구단위 계획을 지금 변경을 해야 현재는 현재 그 대규모 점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지역에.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변경을 위해서 용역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한때 코스트코는 왕궁 물류단지 입점이 추진됐다가 무산됐습니다. 이에 완주군 등 다른 지자체가 유치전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라북도와 익산시의 설득 작업 끝에 코스트코 익산 입점은 관련 절차를 밟는 등 가시권에 들어온 겁니다. 앞으로 지구단위 계획 변경 등 각종 행정 절차가 남았습니다. 또 지역 상권과의 상생 방안 협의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이 같은 과정을 차질 없이 마친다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코스트코 익산점이 문을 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석 전에 그 개관은 어려울 것 같고, 그 다음에 구정 전에는 아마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왕궁 입점이 무산되면서 물 건너간 것은 아닌지 회의론이 많았던 코스트코 유치. 익산의 최종 입점 부지를 놓고 관련 절차가 착수되면서 입점이 가시권에 들어갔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